안녕하세요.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말리부 1.3 터보 차량입니다. 2020년 1월 달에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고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43,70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소유, 1인 차주분이 사용하셨던 차량이고 현재 이 차는 뒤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뒤 트렁크하고 뒤 휀다가 교환된 사고가 있었고요. 뼈대가 손상되지 않는 가벼운 사고였기 때문에 차 사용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별 문제가 될 게 전혀 없는 사고였고요. 현재 완벽한 수리가 되어 있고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흠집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보고 또 카센터 리프트에 띄어서 하부 점검도 마쳤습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고 잡다한 소리, 이질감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접촉 사고는 있었지만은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사고였다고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고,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너무 우수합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뒤에 간단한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깨끗한 차량을 사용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수원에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보시려면은 수원까지 올라오셔야 되나, 또 시간이 없으셔서 여기까지 못 올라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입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 결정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또 어렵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한 번만 가족처럼 믿어주시고 저에게 무한한 신뢰를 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한 자신이 저한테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에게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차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실내 상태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쪽 트렁크 이쪽이 교환이 되어 있고 이 트렁크 이것도 교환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차는 전동 트렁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고 닫고 하셔야 됩니다. 뒷좌석으로 이동을 해서 뒷좌석 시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검정색 시트입니다. 검정색 시트고 이렇게 젊으신 분이 타셔가지고 신혼부부죠. 유아용 시트 자국이 남아 있고요. 천장에도 이렇게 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도 될 정도로 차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조수석 이동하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조수석 보시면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관리 상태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대시보드 상태 또한 전혀 스티커 자국이나 이런 사용 흔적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보이시죠? 그리고 프리미엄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주름지고 해지고 찢어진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라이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스위치가 보이시고 계기판 조명 조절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43,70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이제 일반 크루즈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오른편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를 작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이제 내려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을 조작하실 수 있고 에어컨 조작하실 수 있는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조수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주차 센서 들어가 있죠. 핸들 기어봉, 그리고 전자 파킹, 이렇게 전자 파킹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는 굉장히 좋습니다. 사고는 있지만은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 굉장히 만족하시며 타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 또 블루투스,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이 차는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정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간단한 사고이기 때문에 차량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고품질의 차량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2, 3만 킬로 이상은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말리부 2.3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2020년 1월 등록한 19년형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43,700km, 너무너무 좋습니다. 뒤에 접촉사고는 있었으나 뼈대가 손상되지 않은 가벼운 사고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전국 어디라도 가지고 내려가실 수 있으니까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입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가족처럼 생각해 주시고 저에게 무한한 믿음과 신뢰를 주시면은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내리시는 힘든 결정에 보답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충분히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굉장히 많은 차량이 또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면은 그 또한 저에게 문자나 전화를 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정말로 좋은 차량을 골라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어떠신 분들은 뭐 차를 구입하시려고 유튜브 영상을 2달 보셨네, 3달 보셨네 이러시는데 더 이상 그렇게 시간 낭비, 정력 낭비 하지 마시고 전문가인 저에게 의뢰를 해 주시면은 정말로 제가 좋은 차를 취사 선택해서 제 차를 고르는 마음으로 좋은 차를 골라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말리부 이 차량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